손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문희정입니다.
이학범입니다.
수의사 처방제 얘기 상당히 많이 했었는데요.
네.
처방제 관련해서 의미 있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 헌법재판소가 최근 처방 대상 동물용 의약품 지정에 관한 규정 위헌 확인 심판 청구에 대해서 유월 이십구일 날 재판관 전원일치 의견으로 기각, 각하 판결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수의사 처방제가 이천십삼 년에 처음 시행된 이후에 처방대상 동물용 의약품 성분을 지속적으로 확대시켜 왔어요.
음,
이게 처음 제도 도입 당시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이제 한 번 더 확대가 지정이 되면서 고시가 바뀌었거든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헌법소원 심판 청구가 있었고 헌재가 이를 기각 각하한 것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때 정말 많은 성분들이 처방 대상으로 포함이 됐어요.
네. 네.
개 사 종 백신, 고양이 삼 종 종합 백신, 그리고 모든 항생제 성분, 주요 심장사상충 예방약 성분 등이 포함이 됐는데, 사실 그 처방제라는 게 동물용 의약품의 오남용을 막기 위해서 일부 동물약을 사람의 전문 의약품처럼 관리를 좀 하고 그러는 거잖아요.
네. 네. 맞죠. 맞아요.
그러면 처음 취지대로 이제 지정이 확대되는 게 맞잖아요.
네.
그런데 누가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한 건가요?
다섯 명이 청구를 했는데요. 다섯 명 중에 세 명은 동물약국 개설자 김씨, 변씨, 강씨였고요. 두 명은 반려동물 보호자였는데 문씨, 민씨였어요.
음.
이분들이 청구한 내용을 보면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확대된 처방대상 동물용 의약품 지정에 관한 규정 때문에 더 이상 상당수의 동물용 의약품을 수의사 처방전 없이 판매할 수가 없게 됐다. 그래서 직업수행의 자유, 평등권 및 자기결정권을 침해한다.
음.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반려동물 백신을 처방전 없이 판매하지 못한다는 게 직업수행의 자유 등을 침해한다.
네.
예, 요런 주장인데, 근데 저는 좀 궁금한 게 이 처방 대상 약품이 여러 번에 나눠서 이제 확대가 됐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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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예전에는 사실 헌법 심판을 청구했다는 소식이 없었어요.
<laughs> 네.
있었다면 아마 우리 위클리벳에서 얘기를 했을 거야. 우리가 팔 년째 하고 있으니까.
맞아요. 네.
그런데 왜 이번에는 헌법 심판 청구까지 한 건가요?
이게 이번에 처음 청구를 한 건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제 동물약국에서 많이 판매되는 약 중에 심장사상충 예방약이 있고 백신이 있었어요.
네. 음.
개, 고양이 종합 백신.
네.
그런데 심장사상충 예방약 같은 경우는 약사 예외 조항 때문에 아무리 처방 대상에 지정이 된다 하더라도 먹는 약, 바르는 약 전부 다 그냥 계속 팔 수 있잖아요.
그냥 팔았어.
신경을 안 쓰고 있다가 백신, 특히 강아지 사 종 백신이 들어가면서 이거는 주사제이기 때문에 처방 대상으로 지정되면 처방전 없이 판매할 수가 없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수익적인 측면에서 타격이 있다고 예상을 해서 청구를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는 들으면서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백신을 판매할 수 없어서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차피 반려인들이 직접 자기 동물에게 주사 행위할 수 없어요.
네.
이거 불법이에요.
불법이죠.
근데 백신을 판매할 수 없어서 합법적으로 사실 백신 판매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주사기도 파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또 문제는 뭐냐면 합법적으로 파는데 그걸 사서 주사를 놓게 되면 이게 또 불법이었단 말이죠.
그렇죠? 네. 그죠.
한때는. 그나마 이제 처방제가 확대가 되면서 이런 상황이 예방이 되고 말 그대로 우리 반려동물들 보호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비정상의 정상화인데요.
그렇죠.
보호자들 입장에서는 동물약국에서 강아지 백신을 판단 말이에요.
음.
주사기도 팔아요. 사서 놨단 말이에요.
근데 주사 놓는 건 불법이에요.
너무 불법이야. 파는 건 합법인데, 이런 이상한 상황이 이것 때문에 이제 조금 해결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비정상의 정상화라고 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보호자분들의 자가접종도 문제지만 이게 수의사 처방전 없이 막 판매가 되면은 개농장, 그리고 이제 번식장, 강아지 공장에서 대량으로 예방접종을 막 한단 말이죠.
음.
그래서 이게 동물학대 소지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걸 예방하는 차원에서 이번 처방제 확대는 이제 필요한 부분이었습니다.
강아지 농장 관련해가지고 동영상 같은 거 보면은 약이 그냥 수두룩하고 주사기 그냥 막 굴러다니는 거 보면서 왜 되게 끔찍했잖아요.
네, 네, 그겁니다. 네.
그래서 배가 저렇게 터진 상태로 그냥 둔 거 아닌가.
개들에게 사용한 것으로 보이는 주사기도 아무렇게나 버려져 있습니다. 개농장 주인은 무허가.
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이해가 안 되는 게 있는데, 우리가 왜 아까 주요 심장사상충 예방약 이것도 사실은 처방 대상에 포함돼 있거든요. 근데 그냥 처방전 없이 계속 동물약국에서 팔 수 있어요. 이게 지금 말씀하신 그 약사 예외 조항 때문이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수의사 처방제 구멍이죠. 약사 예외 조항 때문에 심장사상충 예방약은 처방 대상으로 지정이 되어도 수의사 처방전 없이 계속 팔아도 돼요.
음.
살 수도 있어요.
팔아요.
문제가 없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구자들은 이 고시가 확대되면서 처방 대상이 확대가 되면서 동물용 의약품 등을 판매할 수 없게 돼서 직업수행의 자유, 평등권, 자기결정권이 침해된다, 이런 주장을 했잖아요.
네.
근데 반 정도는 말이 안 되는 걸 처음부터 주장을 한 거죠.
사실은 이게 <laughs> 말이 앞뒤가 안 맞고 사람들이 굉장히 헷갈린단 말이에요.
네.
진짜 계속 말씀하시지만 비정상의 정상화, 이게 상식이거든요.
네. 네.
자, 판결을 보니까 동물약국 약사 세 명, 그리고 반려동물 보호자 두 명 각각 다른 판결을 내렸습니다.
네, 네, 네.
우선 보호자에게는 부적법하다면서 청구를 각하했어요.
처방대상 지정 고시가 동물약국 개설자를 규율 대상으로 하고 있지 동물용 의약품의 소비자인 보호자는 제삼자에 해당을 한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청구 자체가 부적법하다. 그래서 보호자들이 낸 청구는 각하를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동물약국 약사들은 규율 대상입니다. 그런데도 인정해주지 않고 기각 판결을 내렸습니다.
네, 이제 헌재가 딱 이렇게 판결을 내렸습니다.
음.
수의사 처방 대상 동물용 의약품 확대가 동물용 의약품 오남용 및 부작용 피해를 방지해서 동물복지를 향상하고 항생제 내성균 출현과 축산물의 약품 잔류 등을 예방해서 국민 건강을 증진시키기 때문에 입법 목적이 정당하다라고 판결을 했어요.
음. 음.
즉, 처방전 확대가 동물복지, 국민 건강을 위해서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약사들이 제기한 심판 청구는 기각을 해버린 거죠.
그 굉장히 당연하고 상식적인 <laughs> 판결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리고 저희가 동물 이야기할 때 우리 반려인들에게 동물은 가족이다 이런 얘기 하거든요.
네.
자기 가족에게 주사 행위를 하는 가족들은 없어요.
<laughs> 네.
그거 큰일 날 일입니다. 그리고 설사 반려동물을 키우지 않더라도 동물을 바라보는 시각 자체가 사실 인간과 똑같은 생명의 시각에서 바라봐야 된다고 저희가 끊임없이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렇다면 사실 약사 예외 조항에 대해서도 저희가 계속 논란이 되고 있잖아요.
네. 네.
저는 좀 이제는 결단을 내릴 때가 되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